시에 놀라우셨는데요. 레드카펫 등장하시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와, 팬들이 많으시죠? 팬들이 많습니다. 박성훈 씨 놀라셨어요. <laughs> 네. 오늘 레드카펫인 줄 모르고 오셨는데 너무 놀라셨죠? 네. 지금 깜짝 이벤트처럼 <laughs> 박성훈 씨가 네. 어, 요즘에 정말 입장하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성훈 씨 반갑습니다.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볼까요? 야, 오늘 패션 룩으로는 일 등인데요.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손인사 좋고요. 하트도 좋고요. 브이포즈도 좋고요. 관객분들께 손인사도 좋습니다. 와우, 매력 철철. 극장룩의 정석. 와우, 비주얼 폭발. 전독시. 아, 왼쪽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왼쪽. 기자님들께서 너무 찍고 싶어 하시는데요. 네. 중앙도 다시 바라봐 주시고, 중앙. 오른쪽도 한번 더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른쪽도 끝까지 기자님들과 눈맞춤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매력적이라 만나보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박성훈 씨 반갑습니다. 이거 잠깐 좀 들어주시고 전독 씨 어떠실 것 같은지 응원의 메시지 좀 남겨주시죠.
아, 일단 굉장히 기대를 오늘 많이 하고 왔고요. 어, 제가 기대한 만큼 굉장히 좋은 영화가 나왔을 거라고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메시지 좀 남겨주시죠.
전독시, 아, 천만 가자! <laughs>
고맙습니다, 박성훈 씨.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네, 퇴장하시겠습니다. 와, 오늘 이렇게 멘트까지 남겨주시고 네, 전독 씨를 정말 응원하는 마음이 그대로.